That's my shit, that's my wave. Do it like that and I repeat. Don't be scared, I ain't afraid. Just like that, come my way. That's my.
I don't wanna let you down. Tell me you're safe and sound. I'll tell you delicate things.
或扎堆，请保持1米间隔距离，请出示健康码、行程码，佩戴好口。
뭐해?
여기서 이런 것도 해야 돼. 가족에 다 안전하게 그냥 이런 거 그냥 바라는 거야. 또 무슨 글 쓰고 싶어?
몰라. 빨리 써.
말해봐.
긁어서 쓰는 거야?
응.
이런 재밌는 거에서 왜 나 안 불러?
방금 너 부르라고 했는데 너 욕할까 봐.
야, 뭐라 쓰는지 보이지도 않는다.
중국인 알아. 그냥 형 이렇게 비벼서 하는 거야. 중국식 지금. 중국식.
됐어?
아, 맞아. 그렇지. 세 번. 네.
우리가 꽂으면 돼?
응. 사실 너 팔 너무 짧아가지고. 누구 너한테 이렇게 함부로 해. 남의 거로 이렇게 비벼서 하는 거. 아니, 이런 느낌 거기 앉아서 지는 거 필요 없어?
자리 없어, 멍청아.
<laughs>
Soul is a person that's better for you, and I wish that was me, but our love's so stable, but far from your soul is a person you told me that you want to be, but I already see her.
몇 분 남았어?
아니, 간장게장.
맞아, 이런 거야.
근데 만약에 우리 팀 들어서 이제 간장게장, 아, 이제 없대. 씨발, 울어야겠지.
<laughs>
今天就没有了。 아이씨, 없어.
무슨 간장게장이 다 떨어질 수가 있어? 어이없네. 아, 뭐가 안 따라줘. 주차장 자리도 없더니. 아, 내가 이래서 기념일 같은 날 밖에 나오는 걸 싫어해.
아, 사실 맞아.
항상 나오면 이래. 어디 가도.
맞아, 사실 맞아.
어디 가도 자리도 없고 사람도 많고.
然后这个来一点，你不要多。
오빠, 왜 사? 왜 사?
아, 그냥 내가 좀 먹었어. 对对对对对，啊对对对对。 야, 그거 복분자야. 너 약간 너랑 좀 잘 좋은 거야.
이거 어때? 이게 코로나 바이러스야. 만져봐.
아,
어때?
支付宝。
아, 응, 됐어. 와, 베이비야?
응. 너 내 베이비잖아. 응, 약간 우리 여행도 많이 가는 이런 모자이잖아.
아,
비행기도 자주 타서서 그런 느낌이잖아.
아,
이거 아마 too much야.
<laughs>
미품 too much야. 이런 사탕, 하트, 여행 이런 거. 사실 나 방금 비행기도 마음에 드는데. 비행기 타서서 여행에 가잖아.
야, 왜 이렇게 문지르냐? <laughs> 진동이야? 그게 뭔데? <laughs>
아, 내가 알아서 할게, 자기야.
알았어, 알았어. 잔소리 하지 마.
응, 잔소리 하지 마.
알겠어.
아, 이거 왜 그렇게 안 나와?
어, 이거 잘한다.
내 말이 이게 말 엄청 안 들어, 그거. 내 생각에 아마 나중에 제대로 사진을 <laughs> 찍지 못해.
야, 카메라 군형을 가린 거 아니야?
이 하얀색 거 진짜 너무 말 안 듣는 거야. 살에 치워, 이거.
완성이에요?
응, 어때?
마음에 들어. 됐어. 아. 씨발. 서프라이즈! <laughs> 어때?
여성스러워. 다가 그냥 잡고 있는데
몇 점이야?
뭐 50?
네. 너무
나 글자 제일 싫은 건 뭔지 알아?
뭐.
호. 나 제일 싫은 글자 호.
갑자기 그거 왜 말해?
2 플러스 2.
과대 해석이다 진짜. 무슨 굳이 왜 2 플러스를 해? 2 2라고 생각하면 되잖아.
그리고 보면 아니다.
말해!
네가 제일 싫은 그냥 조합 안 맞는 그냥 이 사람인데.